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국민의힘 윤석열이 화천대유 김만배와의 친분을 두고 김만배 친분설은 어이없는 얘기다 라고 잘라 말했습니다. 그저 웃습니다. 지난 이월 삼일 일 차 토론회에서만 무려 다섯 번이나 자신이 한 말을 부정했습니다. 어련하시겠습니까? 후쿠시마 방사능 유출은 기본적으로 안 됐다고 해놓고 문제가 야기되자 오해다, 와전이다, 왜곡이다 라고 말하는 사람인데 무슨 말인들 믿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윤석열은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녹취록 관련 질문에 대해서 자기들끼리 주고받은 이야기다. 저는 십 년이 넘도록 그 김만배 씨와 밥을 먹거나 차 한 잔 마신 적이 없다라고 입을 털었습니다. 십 년이 넘도록 그 사람과 밥을 먹거나 차 한 잔 마신 적 없다는 소리는 알고 있다라는 소리이고 그 이전에는 차를 마시거나 밥을 먹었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술과 밥은 안 먹었어도 다른 것은 마실 수나 먹을 수도 있다라고도 해석이 가능합니다. 아예 모른다거나 만난 사실 자체가 없다라고 말하면 쉽게 정리가 되겠지만 그런 답변이 아니기 때문에 여지가 충분히 남는 그런 발언입니다. 검사들의 주특기죠. 빠져나갈 수 있는 여지를 만드는 거 말입니다. 차 대신 술을 마셨을 수도 있고 밥 대신 돈을 먹을 수도 있다라고 확대 해석할 수도 있는 그러한 발언입니다. 김만배가 나는 윤석열은 내가 가진 카드면 죽어, 윤석열하고도 싸우는 사람이야 말했고 윤석열은 봐주는데도 한계가 있다라고 말한 부분을 어떻게 모르는 사람들끼리 자기네들끼리 주고받은 말로 대충 넘어가려고 하는 걸까요? 대선 기간 중에 엄청난 파장을 몰고 올 이 발언에 대해서 김만배를 고소고발하고도 남을 사람들이 저들입니다. 약간의 불리한 의혹만 제기를 해도 곧바로 고발을 서슴지 않는 국민의힘 액션치고는 너무 빈약한 변명으로 보입니다. 이 정도면 눈알을 부라리면서 증거를 내놓으라고 해야 윤석열다운데 말이죠. 그리고 김만배의 녹취록에 그분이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등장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라는 프레임을 씌워 기레기들이 온갖 난리부르스를 치며 전 국민들에게 이재명 후보가 비리의 배우자인 것처럼 프레임을 씌워놓더니 김만배의 입에서 윤석열의 이름이 두 번이나 거론이 되었는데도 저들은 허풍이라는 말로 아무것도 아닌 걸로 취급을 해버립니다.
이런 지형에서 우리는 대선을 치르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의 지지율이 나오는 것만도 사실은 대단한 겁니다. 대선을 한 달 앞둔 시점에 언론사들이 여론조사 회사들을 통해 여기저기서 수많은 여론조사를 쏟아내고 있지요. 대다수가 윤석열이 이재명 후보를 앞지르고 있다는 여론조사로 국민 여론을 호도하고 있습니다. 하다못해 지역 언론사들도 계속해서 지역 여론을 쏟아내고 있는데 반가운 여론조사가 하나 있었습니다. 선거의 바로미터로 알려진 제주 시민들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입니다. 뉴 제주일보와 케이씨티비 제주방송, 제주투데이, 헤드라인 제주 등 제주지역 언론 네 개사는 한국갤럽에 의뢰해서 지난 삼 일과 사 일 도민 십팔 세 이상 유권자 천한 명을 대상으로 한 여론조사 결과를 칠 일 저녁에 발표했습니다. 응답률은 십육 점 사 퍼센트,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표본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포인트입니다. 차기 대선 후보 지지도 조사에서 이재명 후보가 삼십팔 점 일 퍼센트로 일 위를 차지했고 이 위는 윤석열이 삼십이 점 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무려 육 퍼센트 차이가 납니다. 그 다음으로 안철수가 십이 점 삼 퍼센트, 심상정이 삼 점 구 퍼센트였습니다. 연령별에서는 이십 대와 육십 대 이상은 윤석열이 높게 나왔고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는 이재명 후보가 앞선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제주도의 여론조사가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동안 제주도에서 이겼던 후보가 모두 대통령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주의 여론조사는 시사하는 바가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고로 최근에 여론조사인지 여론조작인지는 알 수 없으나 그런 걸로 인해서 너무 의기소침하지 마시라. 우리는 반드시 승리한다. 내 자리만 잘 지키면 된다. 그리고 남은 기간 열심히 밭을 갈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편 어제 중국 베이징 올림픽에서 열렸던 남자 쇼트트랙 천 미터에서 가히 상상할 수 없는 심판의 편파 판정이 있었습니다. 준결승에서 황대헌 선수에 이어 이준서 선수가 조 일, 이위를 기록하며 결승에 오른 듯 했지만 모두 레인 변경 반칙을 받아 실격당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결승전에서는 헝가리의 선수가 먼저 들어왔지만 중국 선수가 뒤에서 잡아당겼음에도 불구하고 헝가리 선수를 반칙이라고 판정해서 결국 중국 선수 두 명이 일, 이위를 차지하는 기도 안 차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 경기를 본 국민들은 분노에 휩싸였습니다. 이 경기를 지켜본 이재명 후보 역시도 페이스북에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베이징 동계올림픽 쇼트트랙 편파 판정에 실망과 분노를 금할 수 없습니다. 우리 선수들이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실력으로 끝까지 최선을 다한 우리 선수단 여러분이 진정한 승자입니다. 라며 분노와 함께 그동안 고생한 선수들을 위로하고 격려했습니다. 누가 이재명 후보를 친중이라고 떠든단 말입니까? 누가 친중 프레임을 씌운단 말입니까? 전우용 역사학자도 이런 말을 합니다. 선수가 아무리 잘해도 심판 판정이 졌다인데 무슨 소용이 있냐? 옳습니다. 편파적인 저질 심판은 억울한 선수들을 만들고 경기를 망칩니다. 나라와 사회를 망치는 자들도 선수가 아니라 저질 심판입니다. 나라와 사회의 심판 노릇하는 게 검찰과 법원, 언론입니다. 라고 직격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포츠만 심판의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사회에 심판 노릇을 해야 하는 자들이 이 나라를 지금 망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용학자는 이런 말도 덧붙입니다. 한국 선수는 옷깃만 닿아도 실격, 중국 선수는 손을 써도 금메달, 이재명은 십만 원 단위 복지카드 사용도 큰 비리, 윤석열은 백사십칠억 특활비 사용처를 안 밝혀도 문제없음. 스스로 더러운 것이 되지 않으려면 더러운 것들이라는 말도 공평하게 써야 합니다. 라고 직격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들이 그런 생각이나 할 줄 알고 그런 양심이나 있는 자들일까요? 세상을 바로잡는 길은 단 하나, 현재로선 이재명밖에 없습니다. 저들이 아무리 반칙을 일삼고 공작과 꼼수를 부리며 민주진영을 핍박하고 국민을 유린해도 절대 이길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진실이죠. 진실을 이기는 자는 없습니다. 지금 당장은 자신들이 힘이 더 세 보이고 금세라도 승리할 것 같아 보이지만 세상 만고의 진리는 이길 수 없는 법이죠. 고로 진정성을 가지고 진실하게 살았던 이재명과 우리는 반드시 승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